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건 스탠리가 테슬라 투자 의견을 낮췄습니다. 기존 의견은 비중 확대, 즉 강한 매수 측이었는데요. 변경 의견은 중립입니다. 동종업종 평균 수준 수익률을 예상한다는 뜻인데요. 근데 재미있는 건 목표가는 올렸습니다. 410달러에서 425달러로 상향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투자 의견은 낮췄습니다. 왜 그럴까요? 현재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이 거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0%에서 마이너스 6% 정도밖에 안 남았다는 겁니다. 신규 담당 애널리스트도 바뀌었습니다. 이전에 강세론자 애덤 조나스에서 앤드루 퍼코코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회사는 좋다. 근데 지금 가격에 웬만한 기대는 다 들어갔다는 겁니다. 모건 스탠리가 직접 밝힌 이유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AI 혁신 기대가 이미 주가에 선 반영됐습니다. EV 리더십, 재생에너지, FSD, 로봇, 옵티머스 같은 스토리를 보고 시장이 이미 주가에 반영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시장은 테슬라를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테크 플랫폼으로 보고 있고 그게 이미 가격에 들어가 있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공정가치 근접입니다. 425달러 목표가는 현재 주가와 거의 비슷하거나 약간 아래입니다. 그래서 추가 수익을 기대하면서 비중 확대를 추천하기엔 애매한 구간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세 번째, 단기 불확실성입니다. 향후 12개월에서 24개월은 변동성이 크고 방향성이 불확실하다고 봤습니다. EV 실적 변동, AI 로보택시 실행 리스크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출렁일 거라는 전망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좋아서 산다기보단 이미 좋은 걸 시장이 다 알고 있는 가격이라서 한 발 물러섰다는 겁니다. 모건 스탠리가 문제 삼은 건 valuation 레벨입니다. 숫자를 보겠습니다. PER 12개월 선행 기준으로 약 210배입니다. S&P 500 전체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이라고 명시했습니다. EV 같은 2030년 기준으로 보면 모건 스탠리 자체 모델 기준 48배까지 올라간다고 추산했습니다. 옵티머스 가치는 어떻게 봤냐? 자체 부분 가치 합산 모델에서 주당 60달러 정도의 가치를 반영했다고 공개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주당 60달러 가치를 이미 주가에 담고 있다는 겁니다. 로보택시, 네트워크 서비스, 휴머노이드 로봇, 에너지 같은 미래 옵션에 대한 기대가 이미 주가에 상당 부분 반영되어 있다는 평가입니다. 모건 스탠리의 톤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 주가가 말도 안 되는 가격은 아니다. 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좋은 것들은 이미 숫자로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실적 전망을 보겠습니다. EV 판매 전망을 하향했습니다. 2026년 테슬라 EV 판매 전망을 컨센서스보다 약 13% 낮게 잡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글로벌 EV 성장이 둔화되고 있고 중국 포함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가격이나 경쟁이랑 마진 압박도 있습니다. 코어 자동차 사업 압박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실적의 대부분이 자동차에서 나오는데 이쪽에서 성장률이랑 마진이 둘 다 부담이라는 판단입니다. 거래 환경 전망이 어떻냐? 퍼코코 애널리스트가 26년까지 매우 요동치는 트레이딩 환경이 될 거라고 코멘트했습니다. 큰 그림으론 성장 스토리가 맞지만 단기 실적과 valuation이 자꾸 부딪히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겁니다. 실적 숫자와 valuation 사이에 당분간 마찰열이 날 것 같다는 겁니다. 모건 스탠리가 제시한 장기 시나리오를 보겠습니다. 세 가지 가격대가 있습니다. 먼저 bear 시나리오입니다. 145달러입니다. 경쟁 심화, 규제, 마진 악화, 로보택시랑 로봇 상용화가 지연될 경우 145달러까지도 하락 가능하다고 명시했습니다. 현재 목표가는 425달러입니다. 공정가치 수준입니다. 추가 상승 여력이 제한적이라는 평가입니다. bull 시나리오는 860달러입니다. 로보택시, AI, 옵티머스가 계획대로 대규모로 상용화될 경우 주가 860달러까지도 가능하다는 상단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위로는 90% 이상 열려있고 아래로도 70%대까지 열려있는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옵션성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머스크 보상 패키지 얘기도 했습니다. 2035년까지 12개 목표 중 7개 정도는 달성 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투자자에게 던지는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공식 스탠스는 이겁니다. 지금 주가는 공정가 수준에 근접해 있다. 그래서 더 좋은 진입 구간을 기다리라는 메시지입니다. 단기 체크포인트는 뭐가 있냐? 첫 번째, EV 판매량이랑 마진이 예상 대비 어떻게 나오는지입니다. 두 번째, 로보택시 출시, 안전 모니터 해제, 규제 진척 속도입니다. 세 번째, 옵티머스 네트워크 서비스가 실제 매출 이익으로 언제부터 잡히는지입니다. 장기 관점은 어떤가요? 여전히 EV, 에너지, AI, 로봇을 모두 가진 유일한 종목 중 하나로 평가합니다. 다만 지금 단계에서 공격적인 추가 매수 추천은 접고 좋은 숫자랑 조정이 겹치는 타이밍을 기다리자는 포지션으로 후퇴한 겁니다. 한 줄 정리하겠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테슬라를 버린 게 아닙니다. 좋은 회사지만 너무 비싼 가격이라고 진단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추천을 접고 더 매력적인 가격이 올 때까지 기다리자는 쪽으로 돌아선 거죠. 여러분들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이런 월가의 시그널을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분명 지금 시장이 좋다고 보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내왔습니다. 테슬라, 엔비디아, 암드, 애플 많은 기업들로 이득을 봤습니다. 근데요, 한번 물어볼게요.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 시장은 단순히 조정받고 있는 게 아닙니다. 거대한 멸종의 시기입니다. 살아남을 기업과 사라질 기업이 완전히 갈리는 구간입니다. 이 환경을 만드는 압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연준의 고금리 필터, 경기순환의 양극화, 그리고 공급망 최상단 장악. 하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 이 압력이 가장 강하게 모이는 지점에 우리가 공략해야 할 단 하나의 투자 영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연준의 고금리 필터입니다. 돈값이 비싸지면서 빚으로 버티던 좀비 기업들은 더 이상 못 버팁니다. 경쟁자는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새로운 기업이 들어오기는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그럼 누가 진짜 돈을 벌까요?
소비자를 상대하는 브랜드 기업이 아닙니다. 그 브랜드들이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는 공급망 최상단 기업들입니다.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이 줄게 되는 거죠. 이 기업들은 마케팅도 안 해도 되고 가격 깎아줄 필요도 없습니다. 1등 기업들이 살려면 무조건 돈을 내야 하는 구조니까요. 두 번째, 경기순환의 양극화입니다. 경기가 안 좋아지면 일반 소비재 기업들은 바로 타격받습니다. 사람들이 지갑을 닫으니까요. 하지만 필수 공급자들은 고객 자체가 다릅니다. 국가 안보와 연결된 인프라 기업들, 아무도 대체 못하는 기술을 가진 세계 1등 기업들, 이런 곳들은 불황이라고 투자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국가 전략이고 기술 패권의 싸움이고 장기 경쟁력이 걸린 문제니까요. 경기랑 상관없이 계속 돈이 들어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연준의 긴축이 경쟁자를 제거하고 진입 장벽을 올립니다. 그렇게 품귀 현상이 생기게 되죠. 경기 침체로 일반 기업은 무너지지만 필수 공급자는 오히려 더 중요해집니다. 경기가 어떻게 되든 살아남을 기업들과 공생을 하게 되죠. 공급망 최상단을 장악해 대기업들이 살려면 돈을 낼 수밖에 없는 구조가 갖춰집니다. 슈퍼 을의 위치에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다 가진 필수 공급자가 이번 거대한 멸종에서 살아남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이어야 할까요? 세 가지 조건입니다. 고금리 환경에서 끄떡없는 생존력, 경기랑 상관없는 필수 수요, 그리고 공급망 최상단의 위치. 그리고 지금 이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갖춘 단 하나의 종목을 찾았습니다. 이 종목이 뭔지 궁금하시죠? 말씀드리기 전에 하나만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부분은 이미 끝난 주식에 돈 넣고 있습니다. 테슬라 오른다, 엔비디아 오른다, 이런 거 쫓아다니면서요. 근데 정작 수익은 여러분이 모르는 곳에서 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바뀌지 않는 현생을 유지하실 건가요? 언제까지 힘들기만 하실 건가요? 지금 투자하고 계신 그 시드 정말 다양할 겁니다. 몇만 원에서 수백, 수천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 시드를 벌기 위해서 힘들지 않았나요? 그 힘듦 보상받아야겠죠. 이 종목 지금 공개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수년간 시장과 주요 종목들을 보며 각 기업들과의 서로 상호관계와 어떤 단일 종목뿐 아닌 테마별 기업들의 관계성까지 그렇게 정리한 수백 페이지의 자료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지금 공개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수년간 시장과 주요 종목들을 보며 정리한 수백 페이지의 자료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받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멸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작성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댓글 하나만 남겨주세요. 뭐라고 써도 됩니다. 이 두 가지 다 해주셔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멸종 구간에서 살아남을 건지 아니면 그냥 당할 건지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전송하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